우리는 살아가면서 수없이 많은 감정의 파도를 마주하게 됩니다. 매 순간 변화하는 삶의 풍경 속에서 우리는 다채로운 감정의 스펙트럼을 경험하며 때로는 그 감정의 물결에 순응하고 때로는 저항합니다. 삶의 여정에서 우리는 기쁨과 슬픔, 환희와 절망, 만족과 갈망 사이를 끊임없이 오가며 감정의 춤을 추게 됩니다. 이 감정의 춤은 때로는 우아하고 조화롭게, 때로는 혼란스럽고 예측 불가능하게 진행됩니다. 이러한 감정의 향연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 인간의 본질적인 삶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이 감정들을 통해 세상을 이해하고 다른 이들과 소통하며 우리 자신의 내면을 탐색합니다. 그 수많은 감정들 중에서도 가장 다루기 어렵고 우리의 내면을 뒤흔드는 감정이 있다면 그것은 아마도 화와 불안이라는 두 강력한 감정일 것입니다. 화는 마치 맹렬히 타오르는 불길과도 같아서 한번 그 불씨가 붙으면 쉽사리 꺼지지 않고 주변의 모든 것을 태워버리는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감정은 순식간에 우리의 이성을 압도하고 내면의 평온을 깨트리며 심지어는 우리가 평소에는 절대 하지 않을 말과 행동을 하게 만듭니다. 불안은 마치 우리를 따라다니는 끈질긴 그림자와도 같아서 우리가 어디로 가든 어떤 상황에 처하든 항상 뒤를 따라오며 우리의 마음을 흔들어 놓습니다. 그것은 조용히 그러나 지속적으로 우리의 에너지를 소진시키고 현재의 순간을 온전히 경험하지 못하게 방해합니다. 이 두 가지 감정은 우리 삶의 평화와 균형을 깨뜨리고 소중한 인간관계를 손상시킬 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는 우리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까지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위험한 요소입니다. 화와 불안에 지속적으로 노출되면 면역 체계가 약화되고 심장 질환의 위험이 증가하며 우울증과 같은 정신건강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미 2500년이라는 긴 세월 전에 인간 마음의 복잡한 본성과 감정의 작용, 원리를 깊이 있게 통찰하셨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마음이 어떻게 기쁨과 슬픔, 평화와 혼란 사이를 오가는지, 그리고 특히 화와 불안이라는 강력한 감정의 굴레에 어떻게 사로잡히게 되는지를 분명히 이해하고 계셨습니다. 더 나아가 부처님께서는 이러한 힘든 감정들로부터 자유로워져 진정한 마음의 평화와 내면의 고요함을 찾는 지혜로운 방법들을 우리에게 상세하고 명확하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 이 소중한 자리에서 저는 시대와 문화를 초월하여 여전히 우리 현대인들의 삶에 깊은 통찰과 위로를 주는 부처님의 귀중한 가르침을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마음에 정성껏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부처님은 우리의 마음과 감정에 관해 다음과 같은 심오하고 의미 깊은 말씀을 우리에게 남겨주셨습니다. 이 말씀은 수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우리의 마음을 울리는 강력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자신의 마음을 올바르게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이야말로 진정으로 현명하고 지혜로운 사람이며, 반면에 자신의 마음을 제대로 다스리지 못하는 사람은 끝없는 고통과 번뇌의 바다에서 헤매게 된다. 마음을 다스리는 이는 평화를 얻고 마음에 휘둘리는 이는 혼란을 얻는다. 그러므로 현명한 자는 자신의 마음을 가장 소중한 보물처럼 지키고 가꾸어 나간다. 이 말씀은 너무나 명료하면서도 삶의 가장 근본적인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화가 치밀어 오르는 순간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 순간 우리는 더 이상 자신의 마음의 주인이 아니라 감정에 지배받는 노예가 되어버립니다. 이성과 판단력이 흐려지고 우리의 언행은 통제를 벗어나 우리 자신도 예상치 못했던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마찬가지로 불안이라는 감정에 완전히 사로잡히고 휩싸일 때 우리는 내면의 평온과 균형을 완전히 잃어버리고 끝없는 걱정과 두려움의 소용돌이 속에서 허우적거리게 됩니다. 현재의 순간을 온전히 살아가지 못하고 아직 오지도 않은 미래의 가상 시나리오에 사로잡혀 실제 삶의 아름다움과 소중함을 놓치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가 자신의 감정에 휘둘리고 끌려다닐 때 우리는 진정한 자유와 행복, 그리고 내면의 평화에서 점점 더 멀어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부처님은 과연 이러한 고통스럽고 괴로운 감정들의 굴레로부터 벗어나 참된 마음의 평화를 찾기 위해 우리에게 어떤 지혜와 가르침을 전해주셨을까요? 어떻게 하면 우리는 일상에서 끊임없이 마주하는 화와 불안이라는 강력한 감정의 파도 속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고 내면의 고요함과 평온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어떤 구체적인 방법과 수행을 통해 우리는 이러한 감정의 폭풍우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마음의 닻을 내릴 수 있을까요? 이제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그 해답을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알아차림입니다. 이는 부처님께서 가장 깊이 통찰하시고 반복적으로 강조하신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강력한 수행 방법입니다. 알아차림은 단순한 주의력이 아닌 자신의 내면 상태를 명료하게 인식하는 깨어있는 의식의 상태를 의미합니다. 우리가 화가 나거나 불안해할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그 감정이 우리 내면에서 일어나고 있음을 바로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화와 불안은 우리 마음의 깊은 곳에서 조용히 자라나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모습을 드러냅니다. 이러한 감정들은 처음에는 작은 불씨와 같지만 우리가 알아차리지 못한 채 방치하면 순식간에 거대한 불길로 번져 우리의 모든 생각과 행동을 지배하게 됩니다. 이렇게 자라난 감정의 불길은 우리의 이성과 판단력을 흐리게 만들고 심지어 우리의 본래 의도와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우리를 이끌게 됩니다. 만약 우리가 이 감정이 올라올 때 빨리 알아차리지 못한다면 그것은 우리를 완전히 지배하여 우리가 나중에 깊이 후회하고 고통받을 수밖에 없는 말과 행동을 하게 만듭니다. 그러므로 부처님께서는 늘 자신의 감정을 세심히 관찰하고 마음의 작은 움직임까지도 놓치지 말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이러한 알아차림의 수행은 일상생활의 모든 순간에서 지속적으로 이루어져야 하며 특히 감정적으로 도전받는 상황에서 더욱 중요합니다. 화가 올라오는 순간을 감지하는 바로 그 순간, 이미 우리는 그 화에서 한 걸음 떨어져 있게 됩니다. 이것은 마치 폭풍우 속에서 잠시 고요한 안전지대를 발견한 것과 같습니다. 이 작은 거리두기는 우리에게 무한한 가능성의 공간을 열어줍니다. 그 감정을 관찰할 수 있다는 것은 이미 그 감정에 완전히 휩쓸려 끌려가지 않고 있다는 분명한 증거입니다. 우리는 감정 자체가 아니라 감정을 지켜보는 관찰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 미묘하지만 강력한 관점의 전환은 우리의 내면 세계에 혁명적인 변화를 가져옵니다. 감정을 알아차리는 이 작은 공간이 바로 우리가 자유를 경험할 수 있는 귀중한 순간입니다. 이 공간 속에서 우리는 반응적인 패턴에서 벗어나 좀 더 의식적이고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는 여지를 갖게 됩니다. 이렇게 우리는 감정의 노예가 아닌 주인으로 살아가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부처님은 이에 대해 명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의 마음을 관찰하는 자는 마음의 진정한 주인이 된다. 마음의 주인이 되는 자는 어떠한 감정의 폭풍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유지하고 깊은 평화를 경험할 수 있다. 이것이 바로 참된 자유와 해방의 시작이며 영원한 행복으로 가는 첫걸음이다. 알아차림의 밝은 등불은 어떠한 어둠 속에서도 우리에게 길을 비춰주는 가장 소중한 선물이다. 두 번째는 머무르지 않는 마음, 즉 감정에 집착하지 않는 자유로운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이는 부처님께서 우리의 내면적 성장과 영적 해방을 위해 가르치신 핵심적인 지혜 중 하나로 끊임없이 변화하는 감정의 파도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안정감을 찾는 방법입니다. 부처님은 이 세상의 모든 현상이 끊임없이 변화하고 흘러간다는 무상무장의 근본 법칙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는 단순한 철학적 개념이 아닌 우리의 일상에서 매 순간 경험할 수 있는 살아있는 진리입니다. 우리의 감정 역시 이 법칙에서 예외가 아닙니다. 아무리 강렬하고 압도적인 화나 불안이라도 그것은 영원히 지속되지 않으며 결국은 자연스럽게 지나가는 것이 본질입니다. 어제의 분노가 오늘까지 똑같은 강도로 지속되지 않는 것처럼 지금 이 순간의 불안 역시 시간이 흐름에 따라 그 강도가 변화하고 결국에는 사라지게 됩니다. 감정은 마치 강물과 같아서 끊임없이 흘러가고 변화하는 것이 그 본질적인 속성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종종 이러한 자연스러운 흐름을 방해합니다. 우리는 감정을 놓지 않고 꽉 쥐고 있으며 심지어 감정이 저절로 사라지려 해도 계속해서 그것을 붙잡아 놓고 마음속에서 반복해서 꺼내봅니다. 우리는 때로 과거의 상처와 분노를 몇 년, 심지어 몇십 년 동안이나 마음속에 간직하며 그 고통을 끊임없이 되새깁니다. 이렇게 감정에 집착하는 습관은 그 감정을 더욱 강하게 만들고 그것이 우리의 마음에 깊이 뿌리내리게 합니다. 이는 마치 작은 불씨를 계속해서 부채질하여 큰 화재로 키우는 것과 같습니다. 부처님은 이러한 마음의 집착적인 습관에서 벗어나라고 간곡히 권고하셨습니다. 감정이 일어날 때 그것을 억압하거나 부정하지 말고 그것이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내버려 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감정을 무시하거나 억누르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감정을 충분히 인정하고 받아들이되 그것에 지나치게 얽매이거나 집착하지 말라는 지혜의 가르침입니다. 마치 맑고 푸른 하늘을 지나가는 구름처럼 화나 불안과 같은 감정도 우리 마음의 하늘을 잠시 지나가는 현상일 뿐임을 깨닫고 그것이 자연스럽게 지나가도록 허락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름을 붙잡아 둘 수 없듯이 감정 역시 억지로 붙잡거나 쫓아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감정이 올라올 때 그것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그것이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허용하는 태도가 바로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머무르지 않는 마음의 핵심입니다. 이렇게 감정에 집착하지 않고 머무르지 않는 마음을 가질 때 감정의 강력한 에너지는 점차 약해지고 우리는 더 이상 그 감정에 휘둘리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자유로운 마음의 상태가 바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진정한 평화의 시작점입니다. 이는 단순한 감정의 억제나 통제가 아닌 모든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되 그것에 휘둘리지 않는 깊은 내면의 자유와 평온의 상태를 의미합니다. 세 번째는 호흡 명상입니다. 이는 부처님께서 특별히 강조하신 가장 실용적이고 즉각적인 효과를 볼 수 있는 수행법 중 하나로 일상 속에서 누구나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귀중한 가르침입니다. 부처님은 호흡을 통해 마음을 고요하게 만드는 심오한 지혜를 우리에게 전해주셨습니다. 특히 화가 나거나 불안할 때 우리가 가장 쉽게 놓치고 간과하게 되는 것이 바로 호흡의 리듬과 깊이입니다. 우리의 감정 상태가 흥분하거나 긴장할수록 호흡은 더욱 얕아지고 빨라지며 이러한 호흡 패턴은 역설적으로 우리의 불안과 화를 더욱 증폭시키는 악순환을 만들어냅니다. 이는 마치 작은 불씨가 점점 커져 결국에는 통제할 수 없는 산불로 번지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 혼란스러운 순간에 우리는 의식적으로 잠시 멈추고 깊고 천천히 숨을 쉬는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수행을 실천해야 합니다. 이러한 의식적인 호흡은 감정의 폭풍 속에서도 우리가 다시 균형을 찾고 내면의 중심으로 돌아오는데 도움을 주는 안전한 닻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면서 자신의 숨결에 온전히 집중하게 되면 놀랍게도 격렬했던 감정의 파도가 서서히 잔잔해지고 마음이 점차 진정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심리적 효과를 넘어 우리 몸의 생리학적 변화와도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깊고 천천히 호흡할 때 우리 몸의 부교감 신경계가 활성화되어 스트레스 호르몬의 분비가 감소하고 심장 박동이 안정되며 근육의 긴장이 풀리기 시작합니다. 호흡에 의식적으로 집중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속에 일어났던 감정의 폭풍은 서서히 잠잠해지기 시작하며 내면의 평온한 공간이 열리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우리는 감정에 휩쓸려 충동적인 반응을 보이는 대신 상황을 보다 명확하게 바라보고 지혜롭게 대응할 수 있는 여유와 능력을 갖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러한 호흡과 함께하는 의식적인 알아차림을 마음 챙김이라고 보셨으며 이를 통해 우리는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중심을 찾을 수 있다고 가르치셨습니다. 호흡은 언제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하는 가장 가까운 친구이자 훌륭한 수행 도구이며 혼란스러운 마음을 고요하게 만드는 가장 효과적이고 즉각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이처럼 호흡 명상은 단순하지만 그 효과는 매우 강력하여 꾸준히 실천한다면 우리의 감정 조절 능력과 내면의 평화를 크게 향상시킬 수 있는 소중한 삶의 기술입니다. 네 번째는 침묵의 지혜입니다. 이는 감정이 격해질 때 특히 중요하고 효과적인 실천 방법으로 순간의 감정에 휩쓸리지 않기 위한 강력한 도구입니다. 화가 났을 때 우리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날카로운 칼날과도 같은 파괴적인 힘을 갖게 됩니다. 그 예리한 칼날은 상대방을 깊이 상처 입히는 것뿐만 아니라 역설적으로 그 말을 내뱉은 나 자신의 마음마저 깊이 베어 아프게 만듭니다. 분노에 사로잡힌 순간의 말은 순식간에 퍼져나가 소중한 관계를 무너뜨리고 한번 내뱉은 후에는 결코 되돌릴 수 없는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기게 됩니다. 이러한 진리에 대해 부처님은 다음과 같은 통찰력 있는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화를 내는 순간 이미 자신을 해치는 것이다. 침묵은 더 깊은 지혜의 표현이다. 화난 마음으로 내뱉은 말 한마디는 평생 지울 수 없는 상처를 남길 수 있으니 분노의 순간에는 말을 아끼는 것이 최고의 지혜이다. 격한 감정 속에서 내뱉은 말은 화살과 같아서 한번 날아가면 결코 되돌릴 수 없으니 말을 하기 전에 세 번 깊이 숨을 쉬고 자신의 마음을 살피는 지혜가 필요하다. 침묵을 지키는 것은 결코 나약함이나 패배의 표시가 아니라 오히려 자신의 감정을 현명하게 다스릴 줄 아는 강인한 지혜와 깊은 내면의 힘을 보여주는 가장 고귀한 선택입니다. 특히 화가 치밀어 오르는 순간에 즉각적으로 반응하여 말을 내뱉지 않고 잠시 호흡하며 침묵을 지키는 것이 장기적으로 볼 때 가장 현명하고 지혜로운 대처 방법입니다. 이러한 의식적인 침묵의 순간은 우리에게 감정의 폭풍이 지나가기를 기다릴 수 있는 소중한 시간적 여유를 제공하며 더 냉철하고 균형 잡힌 관점에서 상황을 바라볼 수 있게 해줍니다. 그 짧지만 결정적인 순간의 침묵을 통해 감정의 파도를 이겨낸다면 우리는 후에 깊이 후회하게 될 말과 행동으로부터 자신과 소중한 사람들을 보호할 수 있게 됩니다. 침묵의 지혜를 통해 우리는 관계의 단절이 아닌 더 깊은 이해와 화합으로 나아가는 토대를 마련할 수 있으며 이는 궁극적으로 더 건강하고 조화로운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데 크게 기여하게 됩니다. 다섯 번째는 자비심을 키우는 것입니다. 이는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가장 심오하고 근본적인 마음의 수행법 중 하나로 평화로운 내면을 가꾸는 데 있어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화는 대부분 상대방에 대한 미움과 분노의 감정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불안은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의 부족과 내면의 불확실성에서 비롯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자비심이라는 따뜻한 마음의 빛으로 어둡고 차가운 미움의 감정을 다스리고 자신에 대한 굳건한 믿음과 신뢰를 통해 끊임없이 요동치는 불안의 파도를 잔잔하게 가라앉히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이러한 자비와 믿음은 마치 강력한 약과도 같아서 우리 마음속에 자리 잡은 고통의 뿌리를 근본적으로 치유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나를 화나게 하는 말이나 행동을 했을 때 우리는 즉각적으로 반응하여 상대에게 분노를 표출하는 대신에 잠시 멈추고 그 사람의 내면에 감춰진 고통과 아픔에 대해 생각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사람도 자신만의 깊은 상처와 아픔, 그리고 삶의 어려움을 안고 살아가기 때문에 그런 행동을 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처럼 상대방을 향한 작은 이해와 공감, 그리고 따뜻한 자비의 마음은 우리의 분노와 화를 놀랍도록 빠르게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중생은 행복하기를 바라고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원한다는 보편적 진리를 깨달음으로써 우리는 서로를 향한 더 깊은 이해와 연민의 마음을 키울 수 있다고 가르치셨습니다. 또한 불안과 두려움이 마음속에 일어날 때에는 자신을 굳게 믿고 따뜻하게 격려해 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에게 가장 엄격하고 비판적인 태도를 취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러한 태도는 불안과 두려움을 더욱 강화시킬 뿐입니다. 대신 자신의 마음 상태를 깊이 이해하고 받아들이며 마치 소중한 친구에게 말하듯 스스로에게 친절하고 격려가 되는 말을 건네는 자비로운 태도가 필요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러한 자신과 타인을 향한 깊은 이해와 자비의 마음을 키우는 수행법을 자비심 명상이라고 보셨으며 이는 마음의 평화와 내면의 안정을 가져다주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명상을 통해 우리는 점차 자신과 타인, 나아가 모든 존재에 대한 무조건적인 사랑과 자비의 마음을 키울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는 있는 그대로 현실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는 부처님의 가르침 중에서도 가장 근본적이고 핵심적인 지혜라고 할 수 있으며 진정한 내면의 평화를 찾아가는 여정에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이정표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인간의 모든 고통과 번뇌가 우리의 기대와 현실 사이의 간극에서 발생한다는 심오한 진리를 설파하셨습니다. 화와 불안이라는 강력한 부정적 감정도 결국은 우리가 가진 기대나 바람이 현실과 충돌하여 무너질 때 주로 발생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세상이 우리의 계획대로, 우리의 바람대로 완벽하게 흘러가기를 기대합니다. 하지만 삶은 예측 불가능하고 끊임없이 변화하며 때로는 우리의 모든 기대를 뒤엎는 방향으로 전개됩니다. 세상과 타인, 그리고 상황이 언제나 우리가 원하는 대로 완벽하게 움직이지 않는다는 근본적인 사실을 있는 그대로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과도한 기대와 집착을 서서히 내려놓을 때 비로소 우리는 참된 마음의 자유와 깊은 내면의 평화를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외부 상황에 대한 저항을 포기하고 있는 그대로의 현실을 수용할 때 우리는 놀랍게도 그 어떤 외부적 변화보다 더 강력한 내면의 변화와 자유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러한 있는 그대로의 수용은 결코 패배주의나 체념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현실을 있는 그대로 명확히 바라보고 그 안에서 가장 지혜로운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내면의 힘과 자유를 가져다 주는 위대한 정신적 태도입니다. 이는 마치 강력한 파도에 맞서 싸우는 대신 그 파도의 흐름에 자신을 맡기고 그 에너지를 활용하여 더 멀리 나아가는 지혜와도 같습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심오한 지혜의 말씀을 우리에게 전하셨습니다. 세상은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 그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순간 비로소 우리는 집착의 사슬에서 벗어나 진정한 마음의 자유를 경험할 수 있다. 모든 고통은 현실과 우리의 기대 사이의 간극에서 생겨나니 그 간극을 인정하고 수용할 때 평화가 찾아온다. 여러분, 일상에서 화가 치밀어 오르고 불안이 마음을 뒤덮을 때마다 이 귀중한 가르침을 마음 깊이 되새기시기 바랍니다. 첫째, 자신의 마음을 고요히 관찰하여 감정의 본질을 꿰뚫어 보십시오. 둘째, 일어난 감정에 집착하지 말고 마치 흐르는 강물처럼 자연스럽게 흘려보내십시오. 셋째, 호흡에 온전히 집중하여 현재의 순간으로 돌아오십시오. 넷째, 분노의 순간에는 깊은 침묵을 지켜 후회할 말이나 행동을 미리 방지하십시오. 다섯째, 자신과 타인을 향한 따뜻한 자비심을 끊임없이 키워나가십시오. 마지막으로 세상과 인간관계의 불완전함을 있는 그대로 겸허하게 받아들이는 지혜를 실천하십시오. 부처님의 2500년 전 가르침은 현대 사회에서도 여전히 깊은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종교적 교리가 아닌 인간의 보편적 고통에 대한 실천적 지혜로서 현대인의 스트레스, 불안, 분노를 다루는 데 효과적입니다. 명상과 마음챙김 기반의 가르침은 현대 심리학과 신경과학에서도 그 효과가 입증되어 많은 이들의 삶의 나침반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호수처럼 평화롭고 하늘처럼 투명하며 산처럼 굳건하기를 기원합니다. 부처님의 지혜가 여러분의 일상에 스며들어 어떤 도전 속에서도 내면의 평화를 발견하시길 바랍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